자, 10분만 봐주시면 좋은 선물 드릴 거예요. 집중하세요. 자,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해쨍이고요. 오늘 9월 7일장이죠. 9월 7일 1시 50분인데 제가 그 방송을 시작한 이래로 항상 시장이 안 좋을 거다라고 이야기를 계속적으로 말씀드린 거, 그리고 웬만하면 현금화를 하시라고도 말씀한 거 다 아시죠? 마찬가지로 코스피는 다시 하락 중, 코스닥도 2차전지가 지금 빠지면서 그 925포인트를 이제 돌파 지지받지 못하고 다시 빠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오늘 상승 하락 종목만 봐도 코스피 상승 142, 하락은 742. 거의 모든 종목이 하락한다고 무방합니다. 마찬가지로 코스닥도 324종목 상승, 그리고 1224종목이 하락. 대부분이 하락을 하고 있어요. 우리나라 지수가 당연히 안 좋고 그에 따른 홍콩 증시도 안 좋은 상황, 그리고 니케이 지수도 안 좋은 상황, 그리고 미국 선물 지수도 현재 프리장에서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오늘은 제가 최근에 말씀을 드렸던 이런 하락하는 도중에서도 힘을 받았었던 테마군들 있잖아요. 뭐 있었죠? 원전 있었고, 그리고 개별주로 메지온 있었고, 그리고 어제 방송에서 얘기한 초전도체가 있었는데, 이것들 한번 다시 보면서 흐름을 한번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원전입니다. 원전 관련주 뭐 있죠? 최근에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를 알아야 될 텐데, 현대건설이 미국의 이제 SMR 소형 모듈 원전을 이제 29년도에 이제 설치를 하기로 예정이 돼 있었는데, 이 현대건설은 그래서 장기적인 관점으로 투자를 하면 괜찮기는 해요. 그래서 괜찮기는 하지만 얘는 원전의 테마로 뭐 급등락이 크게 움직이는 종목은 아니니까 대표적인 종목 서전기전 보겠습니다. 8월 28일에 주가의 상승이 나왔고, 그리고 하락 그 다음날 고점을 찍은 다음에 옆으로 횡보를 하고 현재 약 1% 정도 오르고 있는 상황인데, 만약에 이 원전주가 바로 올릴 거라는 메시지를 줬었다면 여기서 5,750원 정도는 지지가 되면서 그 다음 거래일에 이런 식으로 캔들이 만들어졌어야 됐거든요. 그러니까 양봉이 나왔어야 돼요. 근데 양봉이 안 나오고 오히려 옆으로 빼보면 주가가 빠졌죠. 그쵸? 오늘은 뭐 빠졌다가 올랐다가 오름폭 감소해서 이 정도에서 움직임을 보이고는 있는데, 그러면 이 서전기전의 주가를 본 주가로서 얘네가 주는 메시지가 어떤 게 될까요? 이 원전 테마에 대해서 이 서전기전이 주는 메시지 딱 설명드릴게요. 이 서전기전의 메시지는 지금 당장 오르진 않는다, 이겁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차트를 좀 다시 보여드리면, 어째 차트 보이시죠? 여기까지 뺐다는 건 얘는 더 빠질 수 있다는 거예요. 얼마까지? 대략 4,750원 이 라인까지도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 말인즉 지금 캔들이 이런 식으로 올랐다가 이렇게 빠지고 있잖아요. 빠져서 5,300원 여기 위치를 하고 있는데 얘는 더 빠질 거예요. 더 빠져서 4,750원 라인 이 밑에서 매수 기회를 줬을 때 시간이 한 달 정도 걸릴 수도 있고 한 2주 정도가 걸릴 수가 있는데, 이때 4,750원 아래로 내려올 때 매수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당장 오를 거였으면 여기서 반등이 나왔어야 돼요. 여기서 언제냐면 9월 1일이니까 9월 4일 월요일 날 반등이 나와야지 바로 상승하는 스탠스인데, 이렇게 뺐다는 거는 당장 올릴 생각이 없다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기다렸다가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뭐 소량이라면 기다리셨다가 밑에서 더 사면 되고, 너무 크게 투자를 하셨다면 일단 정리를 하신 다음에 여기까지 떨어졌을 때 매수하는 방법으로 접근을 해야 됩니다. 서전 기준으로 본다면 뭐 이거 말고도 뭐 오르비텍도 있고 뭐 다른 원전 관련주들이 있을 거잖아요. 근데 이 서전 기전을 기준으로 삼아서 대응을 하시면 돼요. 얼마? 4,750원 아래, 대략 8월 28일 시가 부분 근처까지 내려왔을 때 이때가 뭐가 되냐? 맥점이 될 겁니다. 아시겠죠? 원전주 기억하세요. 자, 그리고 다음 메지온, 개별주 메지온. 오늘 메지온은 잘 가다가 5.82% 주가가 크게 하락을 하고 있는데, 제가 이거 말씀을 드렸죠. 6만원 초반까지는 오를 거기 때문에 기존에 매수를 하신 분들은 6만원 이상에서는 매도를 하면 된다. 그리고 6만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면 그때 한번 주가를 누를 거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니 뭐야, 벌써부터 빠지잖아요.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 있겠죠?
근데 괜찮습니다. 괜찮고 오히려 얘는 제가 좀 잡아드리면, 자, 7월 10일에 고점이 48,950원이니까 49,000원 이 라인을 잡고 이 라인 아래 정도 이 부분에서는 추가 매수를 진행을 하셔도 돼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하락을 했으니까 내일 당연히 이쪽에서 캔들이 움직이겠죠. 그러면 49,000원 부근에서 더 매수를 하면 금방 주가가 반등해서 우리의 예정 목표가인 6만원까지 올라갈 겁니다. 그러니까 메지온의 메시지, 조금 더 추가 매수해도 된다. 어차피 다 수익권이실 거니까 뭘 해야겠어요? 불타기를 해야겠죠. 불타기. 근데 제가 이런 식으로 지금 작도를 해드렸는데 제가 뭐 신은 아니잖아요. 뭐 여기까지 안 내려올 수도 있어요. 여기서 더 좋은 건 뭐냐면 내려가는 것보다 바로 다음날 장대 양봉으로 그 전일의 음봉을 잡아먹는 겁니다. 그러니까 9월 8일 금요일 증시에서 이 오늘 빠진 부분을 잡아먹는 양봉이 나와준다면 얘는 6만 원은 너무 쉽게 올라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 메시지를 줄 건데 이거는 제가 다음 주에 한번 메지온 보면서 다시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초전도체, 어제죠. 9월 6일 방송에서 이야기한 초전도체 얘기하면서 제가 파워로직스를 얘기를 했는데 이제 문자를 주신 분들에게는 답변 드렸어요. 그 두 글자인 종목 뭐냐면 바로 덕성입니다. 자, 덕성. 사실 어제 방송을 통해서 문자를 주신 분들은 오늘 아침에 매수를 했으면 고가가 8%거든요. 그러니까 8% 정도 수익을 보실 수도 있었다는 겁니다. 시가에 샀으면 9%가량의 수익을 볼 수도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 덕성의 움직임을 보고 조금 다르게 생각한 게 이 초전도체 관련 이슈는 그 네이처가 얘기를 했죠. 이 뭐 LK99와는 상관없이 이 기술력을 우리는 발전시키고 개선해 나가야 된다. 이 상온상압, 그러니까 대기압 기본적인 온도와 대기압의 압력에서의 초전도체는 혁명적인 혁신적인 발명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래서 제가 어제 얘기한 게 정부 차원 그리고 민간 투자 차원에서의 투자 집행이 진행이 된다면, 그런 전제 조건이 이루어진다면 주가가 다시 날아갈 수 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쵸? 근데 이거는 하나의 시나리오예요. 시나리오. 어떤 시나리오? 이 초전도체 관련해서 자금이 아직 빠져나가지 않았다는 전제를 기반으로 한 시나리오입니다. 근데 항상 생각대로 되진 않겠죠? 그게 아니라 지금이 만약에, 자, 시나리오인데 만약에 여기가 설거지라면 지금 올린 게 설거지라면, 제가 왜 이렇게 생각을 하냐면 오늘 아까 그 원전주 얘기하면서 그 오를 자리에서 올라야지 얘가 스탠스가 계속 오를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오르지 못할 자리에, 아니 그러니까 올라갈 때 오르지 못한다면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게 어떤 거냐면, 자, 오늘 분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분봉을 보시게 되면 장 초에 시가에서 시작을 했다가 급하게 8%까지 올렸어요. 보이시죠? 급하게 8%까지 올렸습니다. 얘가 만약에 계속 갈 거였다면 이 정도 혹은 7,900원 라인이 깨지지 말고 여기서 다시 반등이 나와서 적어도 오늘 캔들을 일봉상에서 8% 혹은 9% 혹은 10% 정도의 상승은 나와줘야 돼요. 지금 어떻죠? 모습이? 상승했던 부분을 그대로 반납하면서 시가까지 내려오고 쭉 빠지다가 방금 1시쯤, 1시 19분, 29분, 1시 20분쯤부터 다시 살짝 올렸다가 또 빠지고 있습니다. 이게 좋은 상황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분봉상으로 봤을 때 이런 움직임이 좋지는 않습니다. 해서 저는 이거를 보고 어제 그 올라간다고 생각했던 거와 반대로 아, 이게 설거지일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냐면 그 현재 그 국내 기관이 총 8개의 기관에서 실험을 하고 있고 4개의 기관에서는 그 LK99는 그 초전도체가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고 아직 발표를 하지 않은 기관들이 있고 여기서 이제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서 이제 또 발표를 할 게 남아 있어요. 근데 이 올렸던 캔들을 어느 정도 중간 정도는 버텨줘야 되는데 얘 지금 움직임이 버티는 게 아니라 점점 깨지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내일은 이렇게 되고 그 다음날은 또 이렇게 되고 이렇게 돼서 7,000원이 깨진다? 그럼 얘는 설거지 패턴으로 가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문자를 주신 분들에게도 제가 말씀드렸어요. 아직 매수하면 안 된다고. 좀 더 기다렸다가 신호 오면 그때 매수를 잡겠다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지금은 매수를 하시면 안 됩니다. 어제는 제가 좋다고 얘기를 했지만 하루만 지났다고 그 종목의 움직임에 주는 메시지가 나 이거 설거지일 수도 있어. 나 설거지야 라는 메시지가 지금 풍겨오고 있어요. 이거를 기본적인 웬만한 투자자분들은 모르거든요. 근데 이런 미세한 디테일한 차이를 해석을 해야 돼요. 그러다가 얘가 갑자기 다시 7,500원 회복하면서 빨간 양봉 만들고 750원을 지지가 되는 양봉이 나온다? 그때는 또 매수를 해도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식이라고 하는 거는 어차피 이런 단타 테마주들은 가치주로 성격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시시각각 투자 포인트를 바꿀 줄 알아야 돼요. 스위칭도 할 줄 알아야 되고, 만약에 여기서 오르게 되면 빠르게 접근할 줄도 알아야 되고, 이거를 트렌디하게 접하실 줄 알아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거 빠르게 빠르게 해석 못 하시면은 그냥 저랑 같이 하면서 저한테 질문을 해주시면 제가 시시각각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릴 거니까요. 딱 얘기를 하겠습니다. 010-5650-2953 상단 하단에 있는, 그리고 더보기란에 있는 제 번호로 문자나 카톡, 오픈 카톡 열어드렸으니까 이쪽으로 자기가 힘들었던 거, 뭐 궁금한 거, 자기 투자금은 얼마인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 이런 것들 다 연락을 주세요. 아시겠죠? 그러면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고, 내가 말한 대로 다 간다고 해쨍! 감사합니다.